아, 이제 좀 정신이 드세요? 여기는 병원입니다. 환자분께서 갑자기 쓰러지셨고 119를 통해서 저희 병원으로 오게 되었습니다. 네. 과로 때문에 기절하셨고요. 간단한 치료를 통해 지금은 정상입니다. 환자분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? 네. 나이는요? 집 주소는요? 네, 괜찮아 보이네요. 일단 최대한 안정을 취해야 됩니다. 보호자께서는 지금 오고 계시니까 제가 보호자 오시는 동안 옆에 잠깐 있어 드릴게요. 어디 불편한 데는 없나요? 아, 목마르시죠? 제가 물 좀 갖다 드릴게요. 아, 제가 먹여드릴게요. 이제 좀 괜찮나요? 아, 머리 아파요? 아마 주사 맞은 것 때문에 머리가 좀 아플 수 있어요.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괜찮아질 겁니다. 아, 무릎에 그거는 넘어질 때 아마 어디 부딪힌 것 같아요. 거기는 아직 치료를 못했는데 제가 지금 치료를 해드릴게요. 잠시만요. 많이 아파요? 네네. 제 팔 잡으셔도 돼요. 제 팔 잡으셔도 돼요. 너무 꼬집지만 않으시면. 아, 조금만 참으세요. 네.
잘하셨어요. 이제 약 좀 바를게요. 됐다. 반창고 좀 붙여드릴게요. 네, 이제 다 됐습니다. 아프거나 간지러워도 여기 만지면 안 돼요. 아직도 머리가 아프면 잠깐 누워 계세요. 아, 화장실이요? 아, 네, 그러면 제가 데려다 드릴게요. 네. 제 손 잡으세요. 네, 괜찮아요. 아, 너무 밀착하신 것 같은데. 아, 걷기가 힘들어요? 아, 네, 그럼 제가 잡아드릴게요. 이제 다 왔습니다. 전 여기서 기다릴게요. 아, 나오셨어요? 네, 그럼 다시 병실로 갈까요? 네. 너무, 이건 그냥 포옹하는 거 아닌가요? 아, 머리 아프다고요? 네, 그럼 그냥 이렇게 가죠. 아, 네, 기분이 좀 이상하긴 하네요. 네, 이제 다시 누우세요. 머리 아픈 거 괜찮아질 때까지는 웬만하면 이동하지 마시고 누워만 계세요. 네. 그리고 이거는 퇴원하고 나서 하루에 하나씩 점심때만 드시면 돼요. 네. 식사하시고 30분 후에 수면제나 이런 건 안 들어있으니까 그냥 부담 없이 드시면 돼요. 그리고 과로로 쓰러진 거기 때문에 너무 무리하게 일하거나 무리하게 공부하지 마시고요. 좀 본인에게 휴식을 주세요. 네. 안 그러면 또 쓰러질 확률이 높습니다. 이미 몸이 많이 지친 상태예요. 네? 열나는 것 같다고요? 아, 잠시만요. 이마 좀 만져볼게요. 이마는 차가운데요? 잠시만요. 체온계로 한번 재볼게요. 체온은 정상인데요. 아, 네. 아, 기분 탓일 수도 있으니까 좀 지나면 괜찮으실 거예요. 네. 아, 그리고 이거는 제 명함인데 혹시 몸에 이상이 있거나 궁금한 점이 있으면 연락 주세요. 네, 제 개인 연락처니까 언제든지 전화하셔도 돼요. 전화를 못하는 상황이라면 카톡으로 주셔도 되고요. 네. 이제 보호자 올 시간 다 됐으니까 저는 가보겠습니다. 네, 그럼 쉬고 계세요.